송가인 전율을 불러일으키는 목소리로 이천이십사 년을 빛낸 트로트 여신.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트로트의 황금기를 열며 사람들의 마음을 울린 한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송가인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깊은 뿌리와 현대적인 감각의 세련됨을 완벽하게 아우르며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삶의 이야기를 선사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따뜻한 봄바람처럼 부드럽게 다가오면서도 듣는 이 가슴속 깊은 곳을 파고드는 강렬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송가인의 노래는 세대를 초월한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어린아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그녀의 음악을 듣는 모든 이들은 그녀의 목소리 속에서 위로와 희망을 발견합니다. 그녀의 노래가 울려 퍼질 때마다 사람들은 그 선율 속에 녹아든 진심을 느끼고 가사에 담긴 이야기를 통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의 무대는 하나의 예술 작품과도 같으며 관객 한 명 한 명을 소중히 여기는 따뜻한 마음은 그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한 곡이 끝날 때마다 울려 퍼지는 뜨거운 환호는 단순한 박수가 아니라 그녀가 선사한 감동에 대한 관객의 진심 어린 화답입니다. 송가인의 음악은 듣는 이들에게 평온함을 주는 동시에 가슴속 뜨거운 열정을 일깨웁니다. 그녀가 무대 위에서 부르는 한 소절 한 소절은 대중들의 일상 속 고단함을 녹여내고 내일을 살아갈 힘을 불어넣습니다. 그녀가 걸어온 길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의 성공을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여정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음악 차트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언제나 대중 곁에서 함께 울고 웃으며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가는 뮤지션으로 남을 것입니다. 그녀가 만들어갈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이 모든 것 때문입니다. 송가인은 이천이십사 년에도 트로트 차트의 최정상에 군림하며 대중들로부터 최고의 트로트 아티스트라는 찬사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한국 전통음악의 정수를 간직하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더해 완벽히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그 결과 어린 세대부터 노년층에 이르기까지 모든 연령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곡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발매된 곡 영원의 노래 가칭는 단 몇 시간 만에 주요 음원 차트를 석권하며 그녀의 독보적인 음악 세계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송가인의 음악은 단순히 귀를 즐겁게 하는 것을 넘어 듣는 이 마음 깊은 곳을 울리는 강렬한 울림을 전달합니다. 그녀의 가사에는 인생의 희로애락이 녹아있어 누구나 자신을 투영하고 위로를 얻을 수 있습니다. 팬들은 송가인의 노래를 듣는 것이 마치 한 편의 인생 드라마를 감상하는 듯한 경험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깊이 있는 공감은 그녀가 대중들 사이에서 특별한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만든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녀의 공연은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나누는 축제 그 자체입니다. 화려한 무대와 정교한 연출, 그리고 송가인의 진심 어린 목소리가 어우러진 그녀의 공연은 매 순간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합니다. 티켓이 발매되자마자 매진되는 것은 더 이상 놀라운 일이 아니면 팬들은 그녀의 무대를 일생일대의 특별한 경험으로 기억합니다. 송가인은 매 순간 성장하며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예술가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매번 새로움을 선사하며 대중의 기대를 뛰어넘는 놀라운 감동을 안겨줍니다. 이런 이유로 그녀는 트로트의 아이콘을 넘어 대한민국 음악계를 대표하는 예술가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송가인의 이름은 단지 인기의 상징이 아니라 음악과 감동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송가인은 음악 활동을 넘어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대중과의 거리를 좁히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녀는 노래하는 가수의 이미지를 넘어 인간미 넘치는 매력과 유머 감각으로 예능 프로그램에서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녀가 출연한 한 토크쇼에서는 어려운 시절을 극복하며 성장한 진솔한 이야기를 털어놓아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습니다. 그녀의 진심 어린 고백은 단순히 재미를 넘어 희망과 용기를 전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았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송가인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자신만의 친근한 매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의 화려한 모습뿐 아니라 소소한 일상과 진솔한 생각을 팬들과 공유하며 대중에게 한층 더 가까이 다가갑니다. 이런 노력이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만들어냈으며 이는 그녀가 항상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로 꼽힙니다. 특히 매년 개최되는 송가인 팬미팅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하는 특별한 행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는 이 자리에서 노래뿐 아니라 팬들과 직접 대화하고 소통하며 팬들이 느낄 수 있는 따뜻한 추억을 선물합니다. 매번 티켓이 단 몇 분 만에 매진되는 것은 그녀에 대한 대중의 열렬한 사랑을 보여주는 증거라 할 수 있습니다. 송가인의 대중과의 소통은 단순히 팬 서비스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녀는 대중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이를 바탕으로 자신을 끊임없이 발전시키는 모습으로 또 한 번 사람들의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그녀의 활동은 언제나 팬들과 함께 호흡하며 음악이라는 매개체로 세상과 진정으로 연결되고 있음을 느끼게 합니다. 송가인의 이런 행보는 그녀를 단순한 스타가 아닌 대중과 공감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이천이십사 년을 맞아 한층 더 높은 곳을 향해 도약을 준비하며 음악과 예술에 대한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최근 인터뷰에서 트로트가 한국을 넘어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장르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 그녀는 해외 무대에 도전하며 다양한 국제 협업 프로젝트를 통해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한국의 트로트를 알릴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가 낯선 땅에서도 깊은 울림을 전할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송가인은 음악계 후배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는 선배로 남고 싶다는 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음악은 단순히 귀를 즐겁게 하는 것을 넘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다 라며 자신의 음악이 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줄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다짐은 그녀가 단순한 가수로 머물지 않고 음악을 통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자 하는 아티스트로서의 깊은 소명을 보여줍니다. 송가인은 새로운 도전에 대한 두려움 대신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녀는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대중과 더 가까워지고 더욱 진실된 음악을 선보이겠다는 약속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표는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를 넘어 트로트 장르의 지평을 넓히고 새로운 역사를 쓰는 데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송가인의 열정과 노력은 또 어떤 감동적인 순간들을 만들어낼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송가인은 트로트를 넘어 대한민국 음악의 상징으로 자리 잡으며 수많은 이들의 가슴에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멜로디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삶의 희로애락과 진정성을 함께 담아내며 듣는 이들에게 강렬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처럼 그녀의 음악은 사람들의 일상 속에서 위로와 용기를 주는 동반자가 되어왔고 그 울림은 세월이 지나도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녀의 끝없는 도전은 음악의 경계를 허물고 트로트를 세계적인 무대로 끌어올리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열정과 헌신은 단순한 성공에 그치지 않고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음악의 언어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음악을 통해 세상과 연결되고자 하는 진심 어린 노력의 결과이자 그녀만의 독보적인 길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미래의 음악사에서도 송가인의 이름은 영원히 빛날 것입니다. 그녀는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니라 한 시대의 상징이자 문화적 아이콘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팬들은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과 이야기를 통해 희망을 얻으며 그녀와 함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입니다. 대한민국 트로트의 여신, 송가인. 그녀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그 끝은 더욱 빛나는 영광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